야, 그 양수, 양수 대전쟁 몇 점, 몇 점이야?
이 점 영 점 영.
이 점.
영 점 영.
어, 나 이거 깔아줘.
아, 그거?
어.
그냥 앱장닷컴 그 해.
아, 그거 깔아줘.
아주 쉬워. 아, 그럼 너 블루투스 틀어. 그럼 내가 보내줄게.
블루투, 블루투스 아니?
어, 그거 틀면 내가 보내줄게.
아, 그럼 일요일날 보내줘.
아니, 그거 가까이 있어야 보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일요일날 보내주라고.
어,
야, 이거, 이거 블루투스 띄워. 나도 보내.
어, 알아.
네가 틀고 있으면 내가 볼게, 블루투스에서.
응.
아니면 걱정 안 하면 네가 깔아주는 거.
나 지금 녹화 중이다.
뭘 놓고?
아니, 유튜브 올릴 거라고. 테니스, 티, 아니, 신발, 신발, T, T, G, E, L, N, N, O, P, 어, 테니스, 어, 테니스, T, G, L, N, O, P, 어, 테니스, 테니스.
아이차, 아이. 안녕. 아, 왜? <laughs> 아, 왜?
근데 지금 어디 가는 거야?
<laughs> 그냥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어디?
안녕도 못하냐?
누구? 여기 강석.
뭐?
애들랑 하고.
아, 이거 방송 아니, 방송 중이야.
너 차단해? 너 그때 차단했냐?
아, 이거 방송 중이라고 소리 들린다.
예, 지금, 지금, 아, 아니, 해도 된다고.
아,
아니? 뭐, 할 수 있냐, 방송?
어, 이거 에스씨알인가?
어떻게 했냐? 어, 그거 참, 그거지.
응, 루팅에서 루팅에서
어, 나도 그걸로 해. 나도 그걸로 해. 그거 루팅 안 되는 것도 이거 기계, 기계마다 다 달라. 야, 병신아, 너 어디로 가네?
이렇게 위기가 있는 거죠.
야, 여기가 더 빨라, 학교로 가려면.
아, 얘 다이소가 너무, 응.
다이소? 너 다이소 가매? 아, 우리끼리 그럼 갈게.
이거 공략 그 하는 거.
응, 이거 얘기해도 된다고. 그냥 얘기하면 되라고.
네.
그 말이. 네, 지금, 지금, 그 조비들이 형이 근데 물고 있는데요. 아주 혼란스러운 순간입니다.
이렇게
네, 지금
아,
저의 친구가 방송을 찍고 있는데요. 자, 저는 친구가 걸어오고 있길래 저는 같이, 같이 하고 있답니다. 야, 야, 갑자기 오는데 너네 소리가 난 거 아니? 그래서 내가 있나 없나 딱 확인해봐. 없는 거 아니?
응,
너 딱 여기 봤거든?
응.
있어, 없어. 아, 방금 너 차단했나?
아니, 나 아카데미 갔다가 이쪽으로 가는
아, 네, 죄송합니다. 지금 공사 중이라서 이렇게 시끄러울 수 있는데, 응? 이렇게 응?
응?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잘 상황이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건 나오신 거고요. 이거 이거 몰라요. 이거 아직 아니니까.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음, 이거 막, 근데, 몰라요. 일단 이건 또 올라갈게요.
뭐, 거기, 거기 죽어.
아, 내가, 응, 응, 이렇게 누르냐.
노래가 몰라? 아니, 찍지 마. 그만 찍어. 그만 찍어. 그만 찍어.